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제 채널이 개설 3개월 만에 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 먼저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버를 준비하시는 분, 유튜버를 하시는 분들께 구독자 1000명 이상 달성을 위한 방법, 그리고 유튜브 채널 운영 방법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유튜브는 이미 레드오션이라는 것입니다. 유튜브에는 이미 수많은 종류의 영상 컨텐츠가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동영상만큼이나 직관적이고 생생한 것이 없기 때문에 사진과 텍스트가 대부분인 블로그는 이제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네이버나 구글보다 유튜브 검색을 더욱 선호하는 편인데요. 그리고 유튜버를 하기로 결정하셨다면 지금 빨리 시작하셔야 합니다. 유튜브는 광고 신청 기준을 2018년 2월 기준하여 구독자 수 1000명에 재생시간 4000시간 이상을 새로운 조건으로 걸었습니다. 그만큼 유튜브 운영을 통해 수익이 발생하기 위한 조건이 더욱 까다로워졌습니다. 네이버도 2019년 2월 21일을 기점으로 구독자 수와 재생시간 조건이 신설되었습니다. 1인 크리에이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이와 같은 조건은 시간에 따라 더욱 강화될 것이기 때문에 시작하시려면 눈치 보지 말고 지금 바로 뛰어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는 광고 설정에 구독자 수와 재생시간 조건을 걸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재생시간 4000시간은 한 달도 되지 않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인기가 있는 키워드를 주제로 한 영상을 만들어 충분히 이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는 다릅니다. 제 아무리 영상 시작이나 마지막에 구독을 부탁한다고 멘트를 넣어도 해줄 사람만 해주기 때문입니다. 저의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그 영상이 재미있고 공감할 수 있고 앞으로도 이 사람이 만드는 컨텐츠에 대한 기대치가 충분할 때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뿐만 아니라 구독 이후에 영상이 꾸준히 올라오지 않거나 자신이 원하는 재미있는 영상이 나오지 않으면 구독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영상 컨텐츠에 대한 방향성을 가지고 꾸준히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맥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저도 채널 개설하고 처음에는 인맥으로 구독자 수를 모았는데 40명 정도가 한계였습니다. 앞으로 이 구독자 수와 재생시간 조건은 상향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시작하시려면 지금 바로 시작하시고 꾸준히 할 수 없을 것 같다면 포기하시는 게 오히려 시간 낭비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컨텐츠의 방향성을 확실히 하는 것입니다. 저는 처음 유튜브 채널을 개설할 때 취업 자기소개서 첨삭을 주제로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활동하고 있는 코멘토라는 취업 자기소개서 피드백 사이트에서 수많은 자소서를 보면서 현직자의 입장에서 영상으로 제작하면 많은 사람들이 제 채널을 찾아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구독자나 시청자들의 첨삭 요청을 통해서 꾸준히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첨삭 요청은 전무했고 구독자 수는 좀처럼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재미삼아 현대차 팰리세이드 출시에 따라 기아차 모하비가 단종될 수도 있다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팰리세이드나 각종 자동차 관련 영상을 제작하여 올렸는데 확실히 꾸준하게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컨텐츠의 방향성을 찾아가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통계 데이터의 중요성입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어플을 이용해서 채널의 통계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분석 결과를 통해서 어떤 영상이 인기가 있는지를 파악하고 이와 유사하거나 연관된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계획해야 합니다. 또한 영상을 본 사람 중 구독자 여부를 확인하고 아직 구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을 더욱 자신의 구독자로 확보해야 한다는 자각도 필요합니다. 또한 시청자들의 싫어요 대비 좋아요 확률을 보면서 과거의 영상 대비해서 이 지수가 좋아졌는지 나빠졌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물론 인터넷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유튜버 영상에 찬성할 수도 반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의 공감대를 찾아내고 더 많은 사람들의 좋아요를 받는 것 또한 1인 크리에이터로서 꾸준히 노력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를 위한 모든 통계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댓글에 대한 마인드입니다. 구독자 수나 조회자 수가 많아지면 그만큼 댓글 반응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 중에서는 자신의 의견과 동일한 것도 있겠지만 반대 의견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댓글에는 완전히 무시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장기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싶으시다면 그러한 다양한 의견을 존중해주는 마인드를 갖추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자신을 비하하거나 욕이 포함된 댓글이라면 그냥 과감하게 삭제하시거나 신고 버튼을 누르면 끝이 납니다. 또한 그 중에서는 구독자를 통해서 채널을 운영하는 것에 힘이 되는 글이 있기도 하고 희망하는 영상 컨텐츠를 제작해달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댓글 반응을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며 향후에도 자동차 관련하여 일어나는 모든 경험이나 생각, 정보들을 공유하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